안녕하세요. Hello, こんにちは, 你好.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취식당 주방장 박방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요리는 뭐냐면요, 구독자분들께서 아주 많이 신청해 주셨던 라면인데요. 라면 하나만 요리를 하기에는 뭔가 살짝 부족하다는 느낌을 받아서 같이 먹을 통베이컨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통베이컨 되게 많이 먹길래 너무 궁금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그리고 짜잔, 라면에 말아먹을 밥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아, 제일 중요한 라면은 뭘로 준비를 했냐? 스낵면입니다 여러분. 밥 말아 먹을 때 제일 맛있는 라면이라고 하죠. 그래서 스낵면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바로 요리를 하러 가볼까요? 고! 자, 일단은 베이컨을 먼저 돌려줄게요. 그 다음 일단 라면을 끓일 물을 끓여줍니다. 자, 이렇게 물이 끓일 때쯤 면을 넣어줍니다. 두 개. 자, 스프까지. 다음으로 면이 어느 정도 익었다 싶을 때쯤 계란을 넣어줄게요. 아, 저는 스낵면 같이 밥 말아 먹기 좋은 라면은 이렇게 계란을 풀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완전 겐치죠. 이렇게 오늘의 요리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그럼 심사위원님을 뵈러 한번 가볼까요? 고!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집밥 마스터, 자취 마스터 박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 여러분께서 많이 신청을 해주셨던 라면 먹방인데요. 자, 일단은 면이 좀 많이 불었어요. 계란을 넣다 보니까 비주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살짝 이런 느낌입니다. 오, 뜨거워. 이런 느낌입니다. 자, 그리고 통 베이컨과 저희 어머니께서 해주셨던 밑반찬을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밥 한 공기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이게 궁금했어요. 이 통 베이컨 과연 맛있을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주얼은 이렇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맛이 나쁘진 않아요. 괜찮아요. 짭짤하게 밥이랑 먹으면 딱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면이 너무 불기 때문에 면 좀 덜어 놓을게요. 헐, 벌써 국물 다 없어졌다. 밥 말아 먹어야 돼서 국물이 없어지면 안 되는데. 일단 라면을 먹고 베이컨을 한 입 더 먹어보고 베이컨의 맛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면은 퍼져도 맛있어요.
음. 자, 지금 국물이 다 쫄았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밥을 말아 먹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냥 밥도 같이 먹어볼게요. 이 통베이컨을 한 입 먹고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그럼 왠지 딱 맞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확실히 맛은 있어요. 맛은 있는데 제가 먹어본 결과 음, 뭐랄까, 위에 뿌려진 이런 가루들이 있죠. 이런 것들이 너무 입에 한 번에 들어오다 보니까 이런 맛이 너무 강해요. 베이컨의 고유의 맛보다는. 그래서 저는 이 한 입 가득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먹는 것도 괜찮긴 하지만 저는 그래도 잘라 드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이 베이컨의 고유의 맛을 너무 방해하는 느낌이 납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라면 한 입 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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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스낵면에는 계란을 풀어 먹는 게 진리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와, 너무 맛있어요. 와, 근데 라면이 너무 불었습니다. 그거 외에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살짝 라면이 불어서 이 밥을 국물에 말아 먹지 못한다는 그런 아쉬움이 조금 남는 하루네요. 다음으로 베이컨을 한 입 더 먹어볼 건데 요 위에 가루들을 조금 털어내고 먹어볼게요. 이렇게 털어내고 음! 음! 여러분, 이걸 털어내고 먹으면은 진짜 훨씬 괜찮아요. 확실히 괜찮습니다. 근데 통베이컨이다 보니 짜요. 지금 라면도 쫄아서 조금 짠 편인데 얘까지 짜니까 이 조합은 개별로 보면 다 괜찮은데 아, 조합 자체는 조금만 덜 짰으면 괜찮지 않을까. 아, 근데 너무 덥네요. 아, 일단 라면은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여러분, 편집자도 맛이 좀 궁금하다고 해서 베이컨은 이렇게 제가 먹은 부분만 조금 자르고 편집자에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베이컨 생각보다 먹기 힘든 것 같아요. 너무 짜요, 생각보다. 계속 먹다 보니까 첫 입은 되게 맛있었거든요. 근데 갈수록 진짜 너무 짜요. 자, 그럼 라면.
음. 와, 여러분, 시간이 지나니까 이 스낵면이 그냥 죽이 됐습니다. 죽. 그래도 맛있어요. 음. 마지막 남은 베이컨까지. 음. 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음식을 맛있게 먹어봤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베이컨은 통으로 먹었을 때 이 한 입 가득 먹는다라는 행복함은 조금 있긴 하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막 맛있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베이컨 자체가 맛이 없다 이게 아니라 그 베이컨의 짭짜름한 맛, 그게 너무 극대화가 돼버려서 너무 짜요. 밥과 함께 먹었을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스낵면은 이 계란을 풀어 넣었을 때 이 고소함이 살짝 더해지는 것 같고요. 그래서 밥을 말아 먹었을 때 진짜 엄청 맛있는 것 같아요. 혹시나 안 드셔보신 분은 저 믿고 한 번만 스낵면에 계란 풀어서 밥 한번 꼭 말아 먹어보세요. 진짜 완전 맛있습니다. 진짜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럼 전 이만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